그래서 이제 아이티 얘기를 좀 해주고 계신데, 예.
네.
그 오늘은 디스플레이.
네.
어, L, 아까 엘지디가 엄청 강했대요. 어, 엘지, 디스플레이가 좋은 얘기가 있습니까?
예, 뭐 디스플레이가 좋은 이야기를 보다는 오늘은 이제 산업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제 오늘 관련된 종목들이 굉장히 다 좋았어요.
네. 네.
뭐 사실 아까 디스플레이가 엘지 디스플레이 말씀하셨지만 전반적인 디스플레이 관련된 종목들이 오늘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뭐 사실 원고는 제가 어제 준비를 했는데 오늘 시장에서 굉장히 아웃퍼폼을 했고,
음. 네. 예. 플러스 수익이 이제 꽤 낮고, 이제 그래서 슬슬 뭐 어, 가져가도 되고 팔아도 되고 제이의 우리 엘지 유프를 발굴해야 된다니까요. 네, 말씀 이어가시죠.
네, 뭐 디스플레이에 대한 생각들은 이제 우리가 간단하게 생각하면 뭐 전방 산업이 어떨까를 이제 우선 고민을 하잖아요.
네.
근데 우리가 디스플레이라고 하면 티비하고 스마트폰을 생각합니다.
티비, 스마트폰, 태블릿 뭐 이런 거.
예, 예.
음.
근데 이제 티비 스마트폰을 생각한다면 아마 이제 면적상으로는 이제 티비가 사실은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거든요, 디스플레이 쪽에.
음, 크니까 면적이.
예, 그렇게 되면 결국은 티비와 스마트폰에서 구조적인 성장을 과연 이야기할 수 있느냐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불가능하다.
음.
그러니까 티비와 스마트폰의 전방 산업은 구조적인 성장은 불가능하다. 이렇게 말하는 게 우선은 맞겠죠.
구조적인 성장은 불가능하다.
네네네.
네.
그렇게 따진다면 이제 근거는 뭐냐면
그러니까 이미 충분히 시장에 이제 이렇게 예, 성숙이고 많이 사용하고 그런 거지, 뭐가 전기차처럼 그냥 확 브레이크로 해서 새로운 없던 수요가 뭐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나는 산업은 아니다, 전제가.
포화가 된 거죠. 네. 네네.
예.
네네네네. 그러니까 이제 결국은 최근에 이제 지표를 보더라도 최근 삼 년간 연평균 판매량이, 어, 티비 같은 경우는 플러스 영 점 일 퍼센트밖에 안 됐고요.
음. 네, 그렇죠.
스마트폰은 오히려 마이너스 영 점 구 퍼센트이기 때문에 아마 전반적으로 그 코로나 관련해서도 마찬가지겠지만 티비와 스마트폰 두 시장이 사실상 성장이 거의 없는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그 디스플레이는 결국은 패러다임의 변환이죠. 이게 뭐냐면 엘시디 시장에서 오엘이디 시장으로 이제 변한다는 패러다임의 변화이고요. 여기에 따라서 피크 논란은 아직은 좀 멀었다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데, 그럼 이제 디스플레이 쪽에서 성장 기회를 엿볼 수 있는 뭐 핵심 요소가 이제 뭐냐라고 물으실 수 있겠죠. 예, 거기에 대해서는 두 가지 이제 키워드가 있는데 결국은 면적과 침투율이라는 두 가지 키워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그 대수 기준 성장을 논하기에는 뭐 불가능하다고 제가 말씀드렸고요. 다만 이제 면적 같은 경우는 지금 저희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스마트폰으로 보실 수도 있고, 그게 이제 기존에 우리가 뭐 육 인치 정도 수준에서 폴더블 보신다면 더 넓어지겠죠.
네.
그리고 이제 육 인치 이하의 어, 스마트폰이 상당히 많았는데 최근에 뭐 칠 인치 대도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뭐 지금 이 프로그램을 뭐 노트북으로 보신다든지, 그 다음에 태블릿으로 본다든지 이런 부분도 계실 거고, 이런 부분들이 결국은 이제 면적이 이제 대면적화되는 부분이 충분히 있는 상황입니다.
네. 태블릿을 보시거나, 음, 음.
그래서 아, 스마트폰 시장에서는 육 인치가 기준이었다면 최근에는 이제 십 인치 태블릿이나 여러 가지 아이티 기기 쪽으로 변화가 되는 거고요.
네.
폴더블 폰이 나오면서 결국은 면적이 또 확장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최근에 이제 제가 엘시디 패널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라고 말씀드렸었고, 그래서 엘지 디스플레이가 상반기까지는 엘시디의 모멘텀을 가지고 가고 하반기에는 오엘이디 모멘텀을 가지고 가면서 엘지 디스플레이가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음. 한번 얘기하셨죠, 맞아요. 네.
그래서 이제 오늘 엘지 디스플레이 상당히 좋은 모습을 나타냈는데, 결국 이제 이런 부분에서 오엘이디 침투율이 상당히 높아집니다.
네.
왜냐하면 기존의 엘시디에서 오엘이디 패널이 이제 갈 수밖에 없는데 엘시디 패널이 너무 비싸니까요.
음.
세트 업체 입장에서는 엘시디 패널을 가지고 물건을 만들다 보니까 너무 이제 이익이 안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엘시디 패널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아, 엘시디가 비싸요? 아, 올라서. 네.
예, 예.
음.
그래서 엘시디 티비라든지 엘시디를 가지고 세트, 세트를 만드는 업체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좀 이제 이익률이 별로 안 나니까, 아, 그러면 차라리 그냥 오엘이디로 만들어서 좀 비싸게 팔면 이익률도 좋고, 그래서 이제 시장을 좀 바꿔보자라고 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거죠.
네. 음. 아, 그렇군요.
그게 결국은 이제 하반기부터 오엘이디 티비를 뭐 본격적으로 낸다, 미니 엘이디 티비가 뭐 삼백만 대 수준으로 나온다, 그다음에 뭐 퀀텀 닷 큐디 오엘이디 티비가 뭐 가격이 많이 싸져서 시장을 확장시킨다, 뭐 엘지전자 같은 경우는 뭐 더블유 오엘이디를 가지고 뭐 티비를 만든다, 이런 이야기를 계속 나오는 거잖아요.
음. 그러게요.
그리고 시장에서 봤을 때 제가 어, 적어도 한 모르겠습니다. 한 뭐 십 년은 안 됐는데 꽤 오래전에 오십오 인치 티비를 이제 집에서 이제 사가지고 이제 거실에 달아놓고 봤는데, 지금 오십오 인치 티비 그때 당시에는 너무 컸거든요. 요즘에 보면 오십오 인치 티비 쳐다보고 있으면 좀 작다라는 느낌을 계속 받아요.
음.
팔십 인치 때 한, 한번 달고 싶은데 이 정도 돼야 뭐 좀 티비 하나 보는 거 아니야? 이런 느낌을 실제 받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좀 티비 관련된 이 부분에 상당히 많이 올라오고 있고요. 또 대면적화되면서 실제적으로 지금 이제 우리가 그 홈쇼핑에서 팔고 있는 거 보면 팔십오 인치 오엘이디가 아닌데 팔십오 인치 엘시디로 가면 뭐 한 삼백만 원 언더로 사거든요. 이백구십만 원대 정도면 팔십오 인치를 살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티비 가격이 상당히 많이 빠져 있어요. 그래서 면적이 굉장히 침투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모바일 오엘이디 패널만 보고 본다면 수요 면적이 어, 이천이십 년 작년 같은 경우는 사 점 칠, 어, 제곱킬로미터, 그리고 올해 같은 경우는 오 점 칠 제곱킬로미터, 그리고 이십이 년 내년 같은 경우는 육 점 이 제곱킬로미터까지 수요 면적이 굉장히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그, 그 면적이거든요.
그, 엄- 그 뭐라고요? 그 면적이?
그게 이제 모바일 오엘이디 패널 수요 면적.
수요 면적.
예, 예.
<laughs> 네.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시장에서 패널이 이제 수요되는 면적의 크기죠.
아, 그걸 딱 곱한 거군요. 뭐, 뭐, 제곱킬로미터 하길래 뭐 이게 뭔가 있더니 그, 그 필요한 디스플레이에 전체 사용한, 사용 필요한 양이 개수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면적으로 얘기한다는 거죠.
예, 예. 네네. 예. 예. 네네, 면적. 예. 그게 모바일 오엘이디에 국한해서만 보더라도, 어, 작년 같은 경우는 사 점 칠 제곱킬로미터.
음, 네. 네.
근데 이제 올해 같은 경우는 오 점 칠 제곱킬로미터, 내년은 육 점 이 제곱킬로미터. 계속 성장을 하는 거죠.
저거랑 비슷하네. 뭐 지구 몇 바퀴 돌았다 이런.
네, 뭐 그런 식으로 돕니다.
<laughs> 네.
그래서 삼성전자는 노트북이나 태블릿이 들어가고, 아마 이천이십이 년 같은 경우는 애플의 태블릿도 이제 들어가겠죠.
음, 네.
이제 아마 침투를 할 것 같고요. 아이패드에 들어간다면 상당히 많이 팔릴 것 같습니다. 오엘이디 패널에. 그래서 이런 부분도 좋고요.
이제 신규 수요 확대가 이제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하다 보니까 결국 두 가지 키워드, 면적 그리고 침투율, 이 두 가지가 결국은 침투율은 엘시디에서 오엘이디로 넘어가면서 오엘이디의 침투율이 높아지는 점을 말씀드린 거죠.
음. 오엘이디로 전환.
이 두 가지 영역에서 결국은 이제 성장성이 나온다고 보고 그걸 가지고 좀 보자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어쨌든 그 추세 자체는 오엘이디로 가는 게 맞는 거군요.
네, 결국 이제 최근에 삼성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도 엘시디 라인을 없애기로 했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엘시디 패널 가격이 워낙 비싸게 올라오니까 이제 없애는 걸 좀 늦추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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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예, 그래서 엘시디를 이제 한 개 라인 정도 이제 유지를 하겠다고 이야기한 게 그 이유인데 결국 오엘이디로 가야만이 시장을 만드는 거거든요.
음. 네. 음.
이게 뭐 기존 시장을 가지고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성장의 한계가 있고 거의 성장하지 않는 시장이다 보니까 새롭게 수요를 창출하려면 시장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세트 업체의 니즈도 거기에 있는 것이어서 오엘이디로 갈 수밖에 없고 결국 사람의 눈에 상당히 뭐, 뭐 입도 마찬가지고 간사하죠. 혀도 마찬가지고 이게 보다 보면 오십오 인치가 작아 보이고 그 다음에 또 보다 보면 이 여러 가지 그 뭐라 선명도라든지 이런 화면에 대한 니즈가 뭐 기존의 엘시디하고 또 오엘이디가 달라질 수밖에 없거든요. 이게 그게 결국 계속적으로 이제 사람의 니즈 욕구가 커지니까 거기에 맞추어서 가다 보면 결국은 어 기존의 엘시디가 가격이 뭐 예를 들어서 백만 원짜리 티비를 팔았다면 같은 인치의 크기를 팔아도 오엘이디 같은 경우는 한 뭐 백오십만 원, 이백만 원 정도 팔 수 있으니까 결국 그 시장을 세트 업체는 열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따라서 결국 이제 시장을 만들어 가는데 그 시점이 올해 하반기부터 좀 본격화되는 것이 아니냐. 그래서 오엘이디 쪽이 확실히 좀 시장이 열린다 바라볼 수 있겠고요. 근데 이제 오엘이디라고 해서 이제 다 좋냐? 그건 또 아니고요.
네.
결국 거기서 살아남을 수 있는 우리가 이제 주식으로서 접근해야 될 부분들은 결국은 오엘이디 소재 쪽과 그 다음에 피아이 필름 시장, 이 두 가지를 보는 게 맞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음. 네. 그러면, 예, 오엘이디로의 그 패러다임 변화, 아, 여기서 주목해 볼 얘기를 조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소재하고 필름 쪽이라고 그랬는데요.
네.
관심 기업 좀 얘기해 주세요.
네, 결국 이제 관련주로 이야기되는 것은 뭐 덕산네오룩스, 그 다음에 솔루스 첨단 소재, 그 다음에 피아이 첨단 소재, 그 다음에 이제 이녹스 첨단 소재, 이 네 개 정도 주가가 뭐 결국은 이제 좋을 것 같은데요.
네.
뭐 이 중에서 뭐 덕산네오룩스는 오늘도 제가 top pick으로 말씀드리겠지만 과거에 이미 덕산네오룩스는 말씀을 드렸었고 아마 저희 방송을 보신 분들 중에 덕산네오룩스를 그때 사셨다는 분들도 꽤 계셨거든요.
네.
그때 당시에.
음.
그래서 그때 사셨다면 굉장히 뭐 수익이 지금 괜찮은 구간일 것 같아요.
아, 오늘 디스플레이 진짜 다 강했군요. 아까 엘지디는 뭐 오 퍼센트 올랐다 그랬는데 덕산네오룩스는 구 퍼센트 올랐네.
예, 예. 네. <laughs> 그리고 다 돌려보시면 뭐 솔루스 첨단 소재, 뭐 피아이 첨단 소재, 뭐 그 이녹스 첨단 소재, 이 전체 종목들이 오늘 상당히 다 좋았습니다.
와. 네. 그러네요.
네네.
네. 그러면 덕산 네오룩스를 조금 더 설명을 해 주시겠어요? 네.
네네. 결국 이제 top pick은 그 중에서는 덕산네오룩스입니다만 아까 말씀드렸던 네 개 종목이 아마 시차를 두고 비슷하게 움직일 것 같습니다.
네.
근데 현재 이제 치고 가는 모습이라든지 오십이 주 신고가를 뚫고 가는 모습이 덕산네오룩스의 힘이 제일 좋아 보이는 상황인데요.
네. 음.
결국 이제 육 인치 전후 스마트폰 중심으로 이제 채택됐던 오엘이디 패널이 최근에 십 인치 전후의 뭐 노트북이나 태블릿 쪽으로 아까 제가 확산된다는 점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이제 삼성전자의 퀀텀닷 큐디 오엘이디 티비 같은 경우도 하반기 본격 출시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지난번에 서울반도체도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주식 주가는 좀 지지부진하긴 합니다만 이 미니 엘이디 관련된 이 부분도 이제 예를 들어서 와이캅이라는 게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이 분기부터 이미 납품이 시작된 걸로 제가 확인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그런데 엘시디도 사실은 엘이디가 들어가거든요. 엘시디도. 근데 엘시디에 들어간 엘이디가 오십 개 정도밖에 안 돼요. 근데 우리가 이제 미니 엘이디라 이런 것들을 보면, 어, 전반적으로 지금 한 뭐 오십오 인치, 육십 인치 정도에는 한 만 한 이천 개, 그리고 팔십오 인치 기준으로 간다면 엘이디가 거의 이만 개 정도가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게 게임이 다른 게임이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엘이디 숫자가 워낙 많이 들어가니까 이런 부분도 좀 보셔야 된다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소재에 대한 부분들은 덕산네오룩스가 확연하게 top pick으로 될 수 있는데, 이제 이 분기 관련해서 이제 지금 아이티가 좀 좋지 않잖아요. 뭐 출하량이 좀 줄고 하기 때문에 이 분기 쇼티지 영향을 받아서 좀 이 분기 숫자 좀 쉬어가지 않을까라고 생각들 많이 하시겠지만, 어, 덕산네오룩스 같은 경우는 지금 이 분기 비수기 기간에도 어, 매출액이 한 삼백칠십억대, 그리고 영업이익단도 약 백십억대 정도로 예상이 되면서 예, 소재업체입니다.
여기도 소재 업체예요? 덕산네오룩스도? 네네. 다 소재군요.
이제 우리가 이제 색깔을 내는 뭐 레드 뭐 이런 뭐 여러 가지 뭐 그런 색깔 내는 쪽인데, 이런 부분에서 이제 지금 영업이익단이 전년비 한 사십 퍼센트 이상 올해 이 분기가 급증할 거로 보이기 때문에 이 분기 숫자도 상당히 지금 견조한 상황이죠.
네. 음. 네. 예.
여기에 따라 이제 지금 아마 그 이 분기 이후에 이제 뭐 중화권 쪽의 판매는 다소 좀 둔화될 수는 있습니다. 뭐 중국 쪽의 둔화라든지, 그 다음에 일본 이제 베트남이나 인도 쪽이 좀 약간 코로나 때문에 좀 이 분기가 안 좋았잖아요. 그래서 약간의 어떤 중화권 판매량을 좀 줄 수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인도나 베트남 쪽에 중국 업체들도 많이 제조업체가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다소 소재가 조금은 이제 둔화될 수 있겠지만, 아이폰 십삼이 이제 팔월 정도 언저리에서 나온다고 이야기를 하니까요. 조기 출시. 그러니까 아이폰 십삼 관련된 초도 오엘이디 패널 양산이 기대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음.
또 이제 뭐 삼성도 당연히 이제 팔월에 폴더블 폰 관련해서 여러 가지 모델들이 나온다고 하니까 이 부분에서 결국 이제 스마트폰 관련된 아이티 관련된 어, 오엘이디 패널 양산이 매출이 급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올해 연간으로 봤을 때는 전체 매출이 한 천칠백억대, 그리고 영업이익단이 약 오백억 가까이 추정이 되면서 전년비로도 약 이십, 한 삼, 사 퍼센트 정도 증가하면서 올해 영업이익단을 기준으로 본다면 사상 최대 실적이 덕산네오룩스가 나올 거다 보는 것 같고요. 여기에 따라서 이제 뭐 중국 flexible 오엘이디 라인도 어차피 하반기로 되면 라인 가동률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점에서 수혜를 받을 수 있다는 점에서 결국은 뭐 추가적으로 주가 상승 충분히 가능하다. 그러니까 오늘 주가가 좀 올라와서 오만 원대를 돌파를 했지만 오늘 모 증권사에서 리포트가 목표 주가 상향 조정이 되면서 칠만 삼천 원까지 제시가 됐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뭐 육만 원 선권도 충분히 지금 가시권에 들어있지 않느냐 이렇게 판단되는 상황입니다.
예. 네.
디스플레이 얘기로 오늘 쭉 그 스토리를 얘기해 주셨고요. 큰 흐름은 엘씨디에서 오엘이디로의 전환이 네, 다시 속도를 낸다. 그 중에 이제 소재와 필름, 덕산네오룩스를 말씀하셨고요. 덕산네오룩스는 그럼 주로 소재 쪽이고, 아까 솔루스 첨단 소재, 피아이 첨단 소재, 이녹스 첨단 소재 다 소재 쪽이고.
네네. 글쎄요, 뭐 어차피 지금 필름 쪽도 수요가 대면적화 되는 거잖아요. 결국 거기에 들어가야 되니까.
네.
그래서 면적에 대한 이슈이기 때문에 결국은 비슷한 뭐 논리로 덕산네오룩스를 제가 자세하게 말씀드린 것들이 결국은 비슷한 논리로 세 종목도 다 이제 연계가 된다 보시면 뭐 이해하는데 좀 쉬우실 것 같고요. 그래서 아마 그 속도의 차이는 좀 있을 수 있습니다.
네.
종목들마다 이제 뭐 분기마다 실적단이 어떻게 나올지의 어떤 차이가 있을 수 있겠지만 종목에 대한 여러 가지 흐름이라든지 방향성은 똑같이 적용될 가능성이 크고 이렇기 때문에 말씀드렸던 덕산네오룩스를 일단 top pick으로 하되 나머지 세 종목도 같이 팔로잉 하면서 따라가셔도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음. 이게 제이의 엘지 유플이네.
<laughs> 글쎄요, 뭐 주가 움직임을 본다면 뭐 가격대가 제가 말씀드렸을 때에 사셨다면은 뭐 좀 많이 올랐겠죠. 예. 근데 역시나 지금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아이티로 본다면은 뭐 심텍이라든지 그다음에 해성디에스 이런 쪽도 말씀하셨잖아요.
네. 삼성전기도 말씀하셨고, 해성디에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 심텍은 이틀 동안 또 괜찮은 모습이 보였고요.
네네. 네.
해성디에스도 이제 고개를 들면서 슬슬 이제 본격적으로 올라오는 모습이 보이고 있고, 삼성전기는 뭐 여전히 아직도 유효한 가격입니다. 그래서 저는 뭐 아이티에 대한 부분들이 결국 이제 이 분기에 쉬어가는 국면에서 아이티 부분을 꼭 사야 되는 섹터가 아닌가. 근데 실적단이 너무 좋거든요. 근데 실적이 좋은데 지금 주가가 오히려 이제 이 분기 쇼티지에 대한 눌림 때문에 지금 센티가 별로 안 좋아서 빠져 있는데, 이런 부분들 좀 모아가는 시점이 지금이 아닐까. 그리고 이미 종목도 시작이 됐다. 심텍 같은 경우도 시작이 됐고, 해성디에스도 아주 아주 부끄럽게 이렇게 고개를 들면서 시작이 됐고, 뭐 이런 부분들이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겠습니다.